안녕하십니까. 이병기 목사입니다. 지금부터 성주산중교회 십이월 세 번째 주일 온라인 예배 말씀부분만 편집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눌 내용의 제목은 야곱의 축복 이렇게 정했고요. 성경 말씀으로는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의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성경은 모두 육십육 권의 단편을 모아서 한 권의 책으로 모은 겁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책이 창세기라고 하고요. 창세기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육천 년 전부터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로부터 대략 이천 년간 요셉이라는 사람까지의 이야기인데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창세기 마지막 인물 요셉까지의 족보는 이렇게 됩니다. 아브라함에서 이삭으로, 이삭에서 야곱으로 내려가고요. 야곱이 열두 아들을 낳게 되는데요. 그 중에 열한 번째 아들이 바로 요셉입니다. 오늘 주인공 야곱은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게 되는데요. 야곱의 일생을 간단하게 소개하면 쌍둥이 형 에서와 에서를 두 번 속이고 장자의 명분과 장자의 축복을 쟁취합니다. 끝나, 아, 그리고 야곱은 분노한 형을 피해서 멀리 외삼촌 집으로 피신해야 했는데요. 그리고 야곱보다 더 비겁한, 더 비겁한 외삼촌에게 속아서 그곳에서 이십 년을 노예와 같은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가축과 재물 가지고 외삼촌 집에서 탈출해서 다시 형과 아버지가 있는 고향 가나안으로 돌아오는데요. 다행히 쌍둥이 형 에서와는 잘 화해가 되었고 또 가나안에서 목축을 하면서 살아가는 중에 엄청난 기근을 맞게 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가장 자기가 사랑했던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총리로 있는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마지막 생을 십칠 년을 더 살다가 백사십칠 세에 열두 아들을 불러 마지막 유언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사람들이 야곱의 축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야곱의 축복은 복음성가로도 만들어져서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자주 듣게 되는 찬양이기도 하고요. 그 찬양은 오늘 본문의 말씀, 즉 야곱이 요셉에게 축복한 내용을 쉬운 말로 해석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동영상으로 조금만 들어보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예, 여기까지만 소개하겠습니다. 근데 야곱의 축복으로 불리는 야곱의 마지막 유언에는 실제로는 축복의 예언이 있는가 하면 또 저주의 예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축복의 대상이 된 아들은 유다와 요셉이었고 또 저주의 대상이 된 아들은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가 있습니다. 그 외 나머지 아들들에 대해서는 축복과 저주 어느 쪽도 아닌 그저 그런 예언을 받게 되는데요. 오늘은 어, 축복의 대상이, 대상이 되었던 아들과 저주의 대상이 되었던 아들들에 대한 야곱의 예언을 가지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저주의 예언을 받은 장자 루벤인데요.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아, 이 사람은 당연히 장자로서 아버지의 위력이고 기력의 시작이었지만은 또한 위엄과 능력도 탁월했다고 칭찬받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아버지의 첩 빌하를 범하였기에 장자의 축복권을 잃게 됩니다. 네, 여기서 잠깐 루벤과 아버지의 첩 빌하의 통간 사건에 대해 소개하면요. 성경에는 야곱이 지독히 사랑했던 야곱의 두 번째 부인 라헬이 죽는 장면을 기록한 다음에 바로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 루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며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즉 야곱이 특별히 사랑했던 두 번째 부인 라헬이 죽고 나서 장자 루벤이 죽은 라헬의 여종이자 야곱의 첩 빌하와 동침했다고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더 이상 이들의 불륜에 대한 다른 이야기는 일절 없거든요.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이 여러 가지 통관 이유를 짐작하여 주장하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루벤에게 가장 우호적인 방향으로 해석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야곱은 우여곡절을 겪고 부인을 네 명이나 두게 됩니다. 먼저 야곱의 첫 번째 부인 레아와 두 번째 부인 라헬이 있는데요. 첫 번째 부인 레아에게는 실바라는 여종, 라헬에게는 빌하라는 여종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여종들은 야곱이 첩이 되어서 결국 야곱은 네 명의 부인과 살게 되고 부인 모두는 아들을 낳게 됐고 그리고 모두 열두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야곱은 네 명의 부인 중에서 특별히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첫 번째 부인 레아는 두 번째 부인 라헬만 사랑하는 남편 야곱의 편애로 인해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런 레아에게 아들이 생겼는데요. 아들을 얻으면 남편의 사랑을 조금 더 받을 수 있을까 기대했던 레아는 아들의 이름을 루벤이라고 짓습니다. 루벤은 봐라 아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즉 루벤의 이름은 레아의 아픔과 절망과 희망이 뒤섞여진 어, 이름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편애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루벤은 사랑받지 못하는 어머니의 아픔을 가장 오랫동안 보며 자랐던 거죠. 눈길을 끄는 대목은 루벤이 빌하와 통간한 시점이 공교롭게도 라헬이 죽은 직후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라헬이 죽은 직후 라헬을 향했던 야곱의 사랑이 라헬의 여종에게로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루벤이 계획적으로 빌하와 잤다는 해석을 내놓습니다. 동기가 어떻든 어, 욕정이었건 아니면 어머니를 위한 계획이었건 우리는 루벤의 아픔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는 편애가 존재하면 안 되죠. 아무튼 야곱의 예언은 그대로 성취됩니다. 루벤 지파는 훗날 다른 지파에 병합되어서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 저주의 예언을 받은 시므온과 레위입니다. 먼저 저주의 예언을 받게 되는 배경 이야기부터 잠깐 소개하면요. 시므온과 레위는 같은 어머니 레아의 둘째, 셋째 아들이고 단짝입니다. 오래전에 야곱 가족이 세겜이라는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곳에 잠시 머무를 때 친누이 동생 디나가 그곳 추장에게 강간을 당하고 결혼까지 요구당하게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디나 오빠들이 세겜 족속에게 야곱 족속 자기들처럼 할례를 하면은 서로 간에 혼사를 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그러자 디나를 사랑했던 세겜 추장이 그 제안에 동의하고 모든 세겜 남자들이 할례를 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사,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자, 뿐만 아니라 세겜 성읍에 들어가서 부녀들을 모두 사로잡고 재물과 가축을 약탈합니다. 그러나 야곱의 가족은 소수였고 가나안에 살고 있는 세겜 족속의 친척들이 사방에 퍼져 있었겠죠. 야곱 가족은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다행히 하나님이 간섭하심으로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지만은 아버지 야곱은 이때 시므온과 레위의 폭력성을 기억하여 그들의 미래를, 미래를 나쁘게 예언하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육 절 칠 절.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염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자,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이렇게 저주한 대로 시므온 지파는 인구가 점점 감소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시므온 지파는 나중에 유다 지파 안에 흡수되어 버립니다. 그러나 시므온 지파와 똑같은 저주받은 레위 지파는 저주의 예언대로 흩어지긴 하지만 축복된 흩어짐으로 상황을 반전시킵니다. 즉 레위 지파는 시므온 지파와는 달리 제사장으로 흩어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 야곱의 축복이라는 주제의 이야기가 진행되는 이 시점으로부터 사백 년 후에 출애굽 도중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 석 달이 지나서 시내산 아래에 도착합니다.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은 산 아래에서 장막을 치고 수경을 하고 모세는 혼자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사십 일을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을 받게 되는데요. 그런데 산 아래 백성들은 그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들이 신을 만들게 됩니다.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서 모세의 형 아론이 백성들에게 금을 가져오게 하고 가져온 금으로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 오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자, 사람들은 오늘날에도 이런 식으로 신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부처를 만들고요. 사람들이 알라를 만들고요. 사람들이 마리아를 만듭니다. 심지어는 하나님도 이런 식으로 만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꼭 칼로 깎아서 형상을 만들지는 않아도 하나님의 성품을 자기들이 정해서 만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는 하나님이 동성애를 미워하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음에도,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음에도 사랑의 하나님이 설마 그러시지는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동성애를 인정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을 자기들이 입맛에 맞추도록 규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산 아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경배하게 됩니다. 진노하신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려고 생각하셨지만은 모세의 간청을 들으사 참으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산에서 내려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하여 진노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자, 모세는 금송아지를 경배하는 백성들에게 진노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편에 설 자를 부르니까 가장 먼저 레위 족속이 모세에게 가까이 왔고 모세는 하나님의 편에 온 레위 족속에게 금송아지를 경배하는 자들을 칼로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출애굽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렇게 레위 지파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출애굽이 끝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받을 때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받지 못하고 대신 제사장 지파로서 각 지파의 땅에 흩어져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살게 됩니다. 아무튼 레위 지파는 야곱이 선포한 저주의 예언대로 흩어지지만은 그래도 각 지파의 제사장 역할을 하는 소명을 감당하게 됨으로써 저주의 흩어짐이 아닌 축복의 흩어짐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축복의 예언을 받은 유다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서 구 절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짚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자, 형제들이 찬송이 된다고 하니 또 형제들이 유다에게 절한다고 하니 얼마나 좋은 예언입니까? 계속 이어지는 구절에서도 유다에게는 계속해서 좋은 예언이 선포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좋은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져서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유다 가문이 왕위를 이어가게 되고요. 예수님도 유다 가문의 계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유다는 새끼 사자로다. 이 구절 가지고 이야기 좀 연결해 볼까 합니다. 이때로부터 수백 년 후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나누어져 지속되는데요. 남유다는 유다의 후손들을 위주로 왕위를 이어가고요. 유다 족속이 주로 백성이 되어서 살아가게 되고요. 시간이 지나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고 백성들도 뿔뿔이 흩어집니다. 여기까지는 세상 사람들이 이들 야곱의 후손들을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부를 수 있었지만은 이때부터는 이스라엘 민족은 항상 유대인으로 불려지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남유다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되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유대인들이 그 땅에 조금 남아 있었고요. 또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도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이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되돌려 보냅니다. 즉 다른 이스라엘 모든 지파는 흩어져 버리고 어디 살고 있는지 모르는 반면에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도 유다 가문의 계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어린 양이라는 이미지가 많이 생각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한 마리 어린 양처럼 제물이 되어서 희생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이 첫 번째 오심에만 해당되는 이미지고요. 이제 두 번째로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은 사자의 이미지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때 하늘에서 일어날 일들을 미리 환상으로 본 사도 요한이 일곱 인으로 인봉한 두루마리 서류를 볼 수가 없어서 울고 있, 있을 때 한 장로가 예수님이 그 두루마리를 볼 수 있게 해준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계시록 오 장 오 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더 이상 어린 양의 이미지가 아니고 유다의 사자로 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사자의 위엄을 가지고 재림하신다는 겁니다. 다시 오늘 말씀을 주제로 되돌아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유다 가문이 축복을 받게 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성경에는 단도직입적으로 무엇 무엇 때문에 유다가 축복을 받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성경의 기록을 살펴보면은 유다는 자기 형제들 중에서 대체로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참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야곱의 가족들이 가나안에서 목축을 하며 살아가고 있을 때 한 번은 중동 전역에 극심한 가뭄으로 식량 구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야곱의 형제들은 애굽에 가면은 식량을 살 수 있다는 소문을 듣고 애굽으로 건너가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여차여차 이야기가 진행되어서 결국은 형제들 중에 시므온이 애굽 총리 관저에 인질로 감금된 채 식량을 구해서 가나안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나 애굽에 잡혀있는 시므온을 석방시키려면 자기 아버지가 또다시 편애하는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가야 하는데요. 아버지 야곱은 시므온이 감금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다시 베냐민을 데려가는 것을 도저히 허락할 수 없었지만 식량이 다 떨어졌으므로 하는 수 없이 허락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애굽에 도착한 형제들은 다행히 일이 잘 풀려서 시므온도 석방이 되고 식량도 구하고 안전하게 돌아오고 있는데요. 갑자기 총리 관저의 하인들이 쫓아와서 자기들이 은자를 훔쳐간 베냐민을 잡아가겠다고 합니다. 그때 형제들이 함께 총리 관저로 가서 유다가 형제들을 대표해서 애굽의 총리에게 사정을 설명합니다. 여차여차하여 우리들의 아버지가 가장 사랑하는 막내 동생을 데려가지 못하게 해서 제가 책임지겠다고 아버지를 어렵게 설득해서 데려왔습니다. 계속해서 유다의 간청인데요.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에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즉 베냐민을 데려가지 못하면 자기 아버지가 죽을 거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그러면서 동생 베냐민 대신에 유다 자기가 남아서 종이 되겠다고 하는 겁니다.
유다의 이 말을 듣고 지금까지 애굽 총리로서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있던 요셉이 통, 통곡을 하면서 드디어 자신을 밝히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형제들을 아끼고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데 특별한 배려를 할 줄 아는 참 좋은 성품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즉 사랑해야 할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도 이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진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따뜻한 성품으로 모두 변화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축복의 예언을 받는 요셉도 소개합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이렇게 예언을 시작합니다. 본문의 말씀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곁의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그렇습니다. 요셉의 일생은 샘곁의 무성한 나무와도 같았습니다. 그는 인생의 가뭄 가운데에서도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뿌리를 내렸었기 때문에 그 인생 나무가 시들지 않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요셉처럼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야곱의 예언이 계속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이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자, 아버지 야곱은 계속해서 자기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강한 손이 요셉과 함께하기를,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땅에서 올라오기를, 그리고 자손이 번성하기를 위해서 축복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성경인물 야곱, 즉 이스라엘의 유언으로 자기 자식들을 축복하는 내용으로 말씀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 듣는 우리 모두는 오늘 말씀으로 축복한 모든 좋은 예언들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레위 지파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유다 지파처럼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셉 지파처럼 언제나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뿌리를 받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 안에 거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안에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자녀들 택해 주시고 불러주시고 함께 말씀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야곱이 죽기 전에 자기 아들들을 축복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말씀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만을 섬기는 우리들 하나님의 은혜 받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더 큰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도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유다 지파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이웃들을 배려하고 섬기는 사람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요셉 지파처럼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께 뿌리를 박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